Zero. 아, 이것 좀 잘해야 돼요. 어려워요. 일단 뭐에 대한 얘기냐면 34번. 기술자들이 얘들아, 기술자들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냐면 모든 걸 다 측정하고 싶어.
이거다.
모든 걸 다 정량화하고 싶어. 정량화. 모든 어떤 부피나 뭐 어떤 모든 것들을 다 정량화하고 싶어. 즉, 측정하고 싶어. 그치? 그래서 기술자들이 뭔가를 정량화하고 모든 물체를 측정하려는 기술자의 걔를 뭐라고 부르냐면 전문용어로 proxy라고 하거든. Proxy.
혹시
Proxy. 그래서 기술자들이 가지고 있는 proxy의 이겁니다.
문제점.
문제점. 문제점이 있네. 그래서 기술자들의 그런 proxy에 대한 문제점. 그 문제점이 첫 번째 봅시다. 기술자들은 항상 현성이 나머지 기술자들은 항상 얘들아 be on the lookout for 뭐뭐를 주의하다, 뭐뭐를 경계하다. 항상 살피고 있는 거야. Look out 이렇게 딱 살피는 거거든. 근데 우리 책에서는 얘를 찾고 있다고 지금 해석하고 있는데 진짜 그냥 부드럽게 해석한 거고, 기술자들은 항상 경계하고 있다. 늘 조심해. 이거에 대해서. Quantifiable 정량화할 수 있는 metrics 측정 기준에 대해서. 측정 기준. 한마디로 뭐야? 항상 자 같은 걸 갖고 다니는 거야. 이거 재고, 부피 재고, 그렇죠? 뭔가 측정충이야. 그래서 measurable 측정할 수 있는 입력값, 인풋이 주어입니다. 측정할 수 있는 입력값, 어떤 모형에 대한. 그치? 내가 요거를 부피를 계산하는 거이고, 그렇죠? 요거 한 모델에 대한 측정 가능한 입력값은 are their 그들의 lifeblood 생명줄이다. 생명줄.
한마디로 측정값에 얘네들은 살고 죽고가 달려있어. 그리고 누구처럼? 사회과학자처럼 기술자들은 need to 이거 할 필요가 있어. 기술자들은 뭐 할 필요가 있어? Identify, 확인할 필요가 있어. 확인하다, 식별하다. 사회과학자처럼 기술자들도 뭐를 알아볼 필요가 있어? 구체적인, concrete, 구체적인 측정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 구체적인 측정. 대충의 측정이 아니라. 즉, 다시 말해서, 즉, 구체적인 측정이 바로 뭐냐면, proxy야, proxy. 얘네들은 proxy가 필요해. 뭐에 대해서? Assess. 평가. Progress. 어떤 일이 진척됐는지. 진척에 대한 평가를 위한 proxy가 필요해. 그래서 이러한 필요성은, 이런 필요성 잘 보이니 누나? 여기가 왜 앞에 있어? 뭐? Quantifiable proxy. 정량화할 수 있는 그 proxy에 대한 필요성은, 근데 얘들아, 여기까지 밑으로 있거든? 기술자는 proxy가 필요하다. 모든 걸 측정한다. 그렇죠? 어떤 일이 진척됐는지 안 됐는지를 재려면 proxy가 필요하다. 하지만 정량할 수 있는 proxy에 대한 이러한 필요성은 만든다. 뭐를 만들어? 뭐를? 편향. 그치? 편향이 뭐야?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 공정하지 못한 거지, 그치? 편향을 만들어낸다. 편향을. 이거를 향한 편향이야. Toward measuring things. 어떤 것들을 측정하는 것에 대한 편향. 자, 근데 어떤 것만 측정하고 싶어? 쉬운 거. 쉬운 거. 쉬워, 쉬워. 뭐 하기에? 또 참. 정량화하기에. 그쵸? 한마디로 측정하기 쉬운 측정으로만 애들이 쏠리는 거예요. 그럼 쉬운 건 안 하고 그럼 뭐는 안 하는 거야? 어렵고 복잡한 측정은 이제 좀 멀리 하는 거야. 그래, 하지만만만 단순한 측정은 기술자들이 어려운 거 안 하고 자꾸 단순한 거 하는 거야. 단순한 측정은 can take us further away. 우리를 데려갈 수 있대.
우리 어디로 데려가? 말판으로 데려가? 어디로 데려가? 그치, 우리를 더 멀리, 점점 더 멀어지게 한대, 우리를. 여기로부터, <coughs> 여기로부터. 우리가 자꾸 여기서 멀어져. 어디에서 멀어져? 중요한 목표. 아, 중요한 목표에서 멀어져. 완전 잘못된 거네, 이거는. 근데 어떤 목표냐면, 자, 우리가 정말로 care about, 신경 쓰고 있는 그런 목표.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목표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든다. 그리고 촥, 그것은 어쩌면 필요할 수도 있어. 뭐가 필요해? 우리가 중요한 목표, 얘가 지금 그 중요한 목표는 어쩌면 필요하다. 뭐가 필요해? 무슨 계산? 무슨 측정이야? 복잡한 측정. 그렇죠? 복잡한 측정을 필요로 할 수 있는 그런 목표로부터 우리가 멀어져. 또는 may require or maybe 또는 어쩌면 어려운 중요한 목표야. 어렵거나 또는 아마도 불가능해. 뭐 하기에 불가능하냐면 차. 원래 reduce가 뭐지? 줄이다. 줄이다가 없어. 뭐뭐에 한정시키다. 한정하다. 어떻게 이렇게 범위를 줄이는 거야. 어떤 측정값으로 하기에는, 한정시키기에는 불가능하거나 극도로 어려운 또는 매우 복잡한 측정 기준을 필요로 하는 그런 중요한 목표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한다. 한마디로 측정만 추구하다 보니까 뭐만 측정해? 쉬운 거. 그러다 보니까 정작 본질은 못 보는 거지. 그치? 중요한 것부터 멀어지는 거야. 끝났나요? 또 있네요. 그리고 <laughs> 이거 할 때 어떤 거? 얘랑 얘랑 연결이야. 얘가 V1, X, 얘가 Y. We have imperfect. 우리가 imperfect, 불완전하거나 또는 나쁜 proxy를 가지고 있을 때, 그렇죠? 불완전하거나 안 좋은 그런 측정 기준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쉽게 fall under, 동사다. 우리말로 직역하면 어디 밑으로 빠지다. 즉, 동그라미 쳐주세요. 영향을 받는다. 어디 갔어?
쉽게 빠진다. 영향을 받는다. 영향을 받다. 우리가 나쁜 측정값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쉽게 여기에 빠져. Illusion. 착각, 환상. 환상에 빠져, 환상. 하나, 둘, 셋. 아니고요. 얘는 동격의 that절이라는 착각. 착각했지? 그치? That절이라는 착각에 빠진다. 어떤 착각이냐면, 아, 우리가 지금 해결하고 있어. 우리는 지금 문제를 푸는 중이야. 그런 착각이야. 우리는 해결하고 있어. 뭘 위해? A good end. 좋은 end. 목표를 위해. 그러니까 쉬운 것만 측정하고 있으면서 뭐라고 하는 거야? 우리는 좋은 목표를 향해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거야. 이런 착각에 빠진대. 근데 without ing. 이거 없이. 이거 하지 않고서. 이거도 안 하고서. Actually making. 실제로 만들지도 않으면서. Genuine progress. 진정한 진보도 발전도 만들지 못하면서. 뭐에 대한? Toward a worthy solution. 가치 있는 해결책을 향한 진정한 진보도 만들지 못한 채로 좋은 목표를 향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proxy의 문제점은 바로 result in 한다? 뭐야? 그치? 일으킨다? 결과를 초래한다? Proxy의 문제점은 뭐를 일으키냐면 기술 우어 우어 얌마 얌마 얀얌마 전치사 뒤에 지금 ing. 그럼 얘는 의미상주어. 그쵸? 아야. 아, 우리 예준이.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것을 초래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proxy의 문제점은 기술자들이 빈번히 substituting, 바꾼대. 바꾸는 문제를 일으킨대. 자꾸 애들이 바꿔, 대체해. 그렇죠? 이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substitute A for B. 그렇죠? 그래서 B 대신 A로 대체하다. B 대신 그러니까 이걸 안 쓰고 이걸 쓰는 거야. B 대신 A로 대체하다. 그래서 proxy의 문제점은 기술자들이 뭐 대신 what's meaningful. 뭐 대신? 의미 있는 것 대신. 얘가 의미 있는 건 뭘까? 뭔가 복잡하고 측정하기 어려운 그런 의미 있는 것 대신 뭐를 해? 측정할 수 있는 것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냥 측정만 하고 다니는 거야. 정말 의미 있는 건 안 하고. 그렇죠?
As the saying goes. 속담이 말하듯이, 속담이 말하듯이, 격언이 말하듯이. 오, not everything. 모든 것들. 자, count가 동사로 뜻이 뭐냐면 중요하다. 다른 말로 바꾸면 matter. 대신에 꾸며주는 거야. 인재야, 리나, 준호야, 동아, 형아, 그치? 그래서 중요한 모든 것들이 can be pp가 동사야. 세어질 수 있는 건 아니래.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고 하는 중요한 모든 것들이 전부 숫자로 셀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리고 not everything. 자, can be counted. 수식어. 숫자로 세어질 수 있는, 측정할 수 있는 모든 것이 그렇다고 다 또 뭐는 아니야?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치? 아, 멋있다. 세어질 수 있는, 아니, 그치? 중요한 모든 것들이 다 숫자로 세어지는 것도 아니고, 숫자로 세어지는 모든 것들이 그렇다고 다 중요한 것도 아니다. 그치? 단순한 측정에만 의존하지 말고 정말 어려운 걸 풀어야 한다. 그치, 성야, 그치?
나도 이거 풀 때 나도 모의고사 풀 때 센스 있는 건 뭐다 센스 그런 센스.
그래서 중요한 것 좀 표시할게요. 첫 번째 줄 뭐였냐면요. On the lookout for. 주시하고 있다. 기술자들은 항상 지켜보고 있다. 주시한다. 즉 찾고 있다. 측정은 얘네들한테 뭐다? 생명줄이다. 기술자들은 뭐가 필요하다? 확인할 필요가 있다. 얘네들은 확인해야 돼. 구체적인 측정을. 그치? 뭘 위해서? 평가를 위해서. 근데 이러한 측정은 편향을 낳는다. 편향. 자꾸 쉬운 것만 측정하려고 그래. 측정하기 쉬운 것 쪽으로. 그래서 우리는 멀어질 수 있어. 우리의 목표, 우리의 중요한 목표로부터 멀어져. 근데 그 목표들은 뭐가 필요해? 진짜 복잡한 측정도 필요하고, 때로는 불가능할 수도 있어.
한정하기에 to reduce. 우리가 뭔가 불완전하고 뭔가 안 좋은 측정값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착각에 빠진다. illusion that that절이라는 착각. 아, 내가 문제를 해결하고 있구나. 근데 진정한 진보도 만들지 못하면서 가치 있는 해결책에 대한 이제 가장 심한 문제점이 뭐야? 자꾸 대체해. 의미 있는 것 대신에 측정할 수 있는 것으로 대신에 정말 의미를 따져야 되는데 측정만 하고 있어. 그래서 여기는 말장난 같아요. 중요한 모든 것들이 숫자로 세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세어질 수 있는 모든 것들이 그렇다고 다 중요한 것도 아니다. 오케이. 똥.